안녕하세요, 강도입니다. 네, 오늘 하늘 컨텐츠는요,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요, 사다리를 만들어서 옥상을 올라가자.
세상 참 좋아졌네. 강도 브이로그도 볼 수 있고.
<clears throat> 뻘쭘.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아, 잠깐만, 오지 마! 누구야? 아니, 어떻게 옮겨? 엄청나네. 잠깐만.
아, 먹을 게 없네. 이제 저 사람을 먹어야겠는데. 갈갈이템이 많은데? 상자가 잠겼네요. 어디가 중요한 상자일까? 아무래도 이게 이거겠죠? 오, 이거 좋다.
그래, 창문 열고 누가 잠을 자. 손님 들어오라고 문 열어둔 거잖아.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쏘지 말고 한 번만 대화를 해주실 수 없나요?
네, 말씀하세요.
여기 혹시 털고 계신 거예요?
아니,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아, 혹시 그 되게 유니콘님 계시나요?
왜요?
제가 사실 오늘까지만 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 집의 재산을 유니콘님에게 넘겨드리고 싶은데
왜 오늘까지밖에 못하세요?
저 내일 켄시 공연 보러 가거든요.
아, 갔다 와서 하시면 되죠.
제가 서울에 살지 않아서.
아, 그러면은 못 해본 레이드 경험 지금 한번 해보실래요? 같이? 일로 들어오세요.
아, 좋아요.
저희 집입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어떻게 들어오지?
일로 오세요. 이렇게, 네, 앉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갑시다.
아,
여기 이 상자를 까는 거예요. 그 뒤에 있는 철퇴를 한번 까봅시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좋아요. 아이템을 확인하는 거야. 자, 다른 상자 부셔보자.
별거 없네.
가차, 가차. 그렇지, 그렇지. 가차. 아, 실패, 실패. 자, 제가 선물 드릴게요. 자, 이거 입으세요. 아, 이쁘다. 와, 사람이 달라 보인다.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이걸 깔 거예요. 자, 한번 까봅시다.
네. 음,
이게 이제 러스트 할 때 꼭 아셔야 돼요.
네.
이건 집의 심장입니다. 집의 심장을 이렇게 꺼내놓고 있는다? 나 죽여주세요 했거든요, 이게. 재밌죠? 레이드 같이 다니실래요? 저 지금 혼자 다니고 있긴 해요.
아, 좋아요. 저 너무 좋아요.
봐봐요. 좀 있네요. 와, 스크랩 보소? 이거 혹시 좀 몸에 지녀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좋아요.
자, 그럼 이제 갑시다. 이제 여기는 저희랑 이제 관련이 없는 집입니다.
짐꾼 회득 크크.
앞으로 저희 집으로 먼저 가세요. 앞으로 쭉.
저, 저,
예, 통수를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한테는 뒤통수를 내어주지 않아야 돼. 사실상 팀은 아니니까 약간 구두팀이지, 구두팀.
내 코도 당한 거는 버려도 괜찮은 건가?
셜커 상자가 말도 안 해.
아이템 뿌려주실래요?
이거 아까
이제 저녁이 되네요. 잠깐 저희 집에서 마실 좀 보내실래요?
제가 그런 영광을 누려도 되나요?
아니요.
아, 네, 저 밖에서 노숙하고 있을게요.
아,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감사합니다.
아침이 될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합니다.
저 남의 집에 처음 들어와 봐요. 아, 이제 두 번째구나.
그죠? 아까 제가 첫 경험 시켜드렸잖아요.
아, 세 번째구나. 이쁘다. 아, 집 이렇게 짓는 거구나.
선생님 혹시 개인기 있나요?
개인기 도라에몽, 단비 이런 거밖에 못해요.
담비 한번 보여주시죠.
단비 거야, 단비 거! 이거 다 내 거야!
뭐야? 방금 <laughs> 아니 그것도 성대모사였어요?
아, 네. 아유, 맞아요. 성대모사였어요. 제가 알람 소리도 잘 나가지고 제가 사실 혼자 하는데 어제 유니콘님이 잘해주셔서 제 집에 유니콘님을 위한 뇌물들을 좀 챙겨놨거든요.
잘하시네. 아, 혼자 하셨구나.
제가 메이드인데 주인님이 없어서.
아, 메이드시구나.
좋아하는 개인기 있으세요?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있잖아요.
몽키레지.
선생님 근데 왜 다 해주세요?
원래 이런 게 재밌잖아요. 살짝 둘이서 오붓하게 있을 때 한 명이 재롱 부리고, 사실 그리고 재롱 부리는 게 제 위치예요. 이것이 메이드의 소양이니까.
메이드는 원래 충성심이 되게 깊나요?
그럼요. 충성심 깊어야죠. 보시진 사마를 위해서라면 밤새 러스트에서 나무랑 돌도 캐고 스크랩 캐올 수 있는 거죠.
어허허, 그렇군요. 사람이 없... 아직 사람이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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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뭔데? 아니, 어떻게 올라오신 거지? 어? 선생님, 어떻게 올라와요?
그것은 말이죠. 사다리를 타고 왔습니다. 뚜껑을 만드셔야 됩니다. 어때요? 그냥 평소 일하는 것보다 너무 쉽게 가져가잖아. 사람들한테 이제 원한 사는 거지. 우리 집 공격의 대상이 되겠지.
아, 그건 좀 매우 슬프다. 어떡하지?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잠들어 있을 터면 모르잖아요.
그치. 왜냐면 그 사람을 죽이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지.
아, 그럼 잘 때 털러 다녀야 되겠구나.
그죠? 그러니까 누워있는 사람 죽이지만 않으면 누가 턴지를 몰라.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생각해보니까. 나중에 써먹어야겠다.
습득력이 빠르네. 크크크.
여기에요, 여기.
잠깐만요. 앉아.
응?
우와, 멋있어.
안녕하세요. 일찍 일어나셨네요.
굿모닝입니다.
굿모닝입니다. 선생님 혹시 필요한 뉴비를 살려주실 마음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어머! <laughs>
이게 러스트지. 크크크크.
아, 여기가 저희 집이거든요.
여기요?
네.
집 잘 지으셨는데?
여기 들어오셔서 원하는 템 다 들고 가시면 돼요.
아. 예? 야, 파밍을 얼마나 열심히 한 거야? 미쳤는데? 아니, 이 사람 뭐임? 이걸 혼자 다 했다고요? 여기는 이따가 친구들 왔을 때 같이 옮겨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아, 좋아요.
채용 마렵네.
와, 진짜 채용 마렵네. 이런 집이 노다지구나. 어?
<laughs>
저기 뭐야? 집에 사람이 있네? <gasps> 와, 이 사람 뭐야? 빨리 와야 돼! 기다려봐요. 여기를 제가 방금 먹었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어제 시작한 뉴비라서 제가 피땀 눈물 흘리면서 열심히 모은 거거든요.
아, 그러면 일로 들어와 보세요, 일단.
아, 집을 아예 뺏으신 거구나.
네네.
<laughs> 아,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맞아요. 아, 그럼요.
네, 공부가 되네요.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하실 거면 이렇게 크게 지으시는 게 아니라 작게 만드셔야 돼요.
아, 집을 작게 만들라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빼가고 싶은 것만 빼가고.
그럼요, 그럼요. 가져가세요. 뭐 드릴까요? 인벤토리 꽉꽉 채워가시죠. 남김없이.
저희가 돌 맛있네, 석재가.
석재 필요 없으십니까? 저희 석재가 또 제가 꿀 발라놔서 이렇게.
자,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혹시 그 항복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그 비키 눌러서.
항복. <laughs>
아니.
<laughs>
아, 진짜 별거 없으시네.
항복.
이제 됐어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문단속 잘 하시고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밥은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지 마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지?
밥씨는 오늘부터 바보로 사는 겁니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왜 그러세요?
항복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왜요?
항복 한 번만 해주세요.
아, 항복했잖아요.
그거 말고 손 들어주세요. 손.
했잖아요, 했죠?
됐다.
비키 눌러서 항복.
네.
그 클릭하셔야 돼요.
아하. <laughs> 아하, 이러면 아이템 가져갈 수 있구나. 잠깐, 저, 아! 아, 왜요?
잠깐만요. 템 털고 살려드리려 했는데 미안해요.
강지가 키운 괴물드들.
우리 집 앞에 나무집 생긴 거 뭐야?
안녕하세요.
이거 그건가요? 이거 돌려가지고 나온 개수만큼 바닥 깨기.
받아갈게요.
봐봐요. 25. 아, 이거 너무 잔인하니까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5칸. 자, 그럼 5칸을 보시면
이거 딱 가져가도 돼요. 여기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허, 쓸모가 없잖아요. 지금 저보고 쓰레기통을 가져가라는 건가요?
<laughs> 여기 장미꽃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땅에 꽂아보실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땅에도 안 꽂아지면 그 쓸모 없잖아요. 꺾은 꽃은 필요가 없잖아.
<laughs> 이쁘니까.
자, 제가 이 집을 부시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해 보십시오.
이렇게 귀여운 집을 왜 부셔요?
전혀 귀엽지 않습니다.
지금 안 귀여워요? 아, 그러면 귀여운 저를 보세요.
진짜 안 귀여워요, 얼굴.
<laughs> 네.
집 한번 지어보세요. 저 심심하니까 집 짓는 거 구경할게요.
끝났어요.
이건 집이 아니에요.
응?
봐봐요. 한 발에 부서지는 게 이게 집이야?
<laughs>
다시! 그렇지.
이건가요?
더, 더.
나무가 없어졌어요.
나무 캐러 갑니다.
<laughs> 네. 이건 없고.
아니, 방금 집 앞에 강도 왔잖아. 자, 일로 오세요. 파밍한다. 실시.
어? 이거 다 가져가도 되는 건가?
아, 세상이 밉다.
네. 이건 뭐예요? 피스톤.
네, 나무부터 캐세요.
네. 나무.
야, 지금 저 돌로 캐는 거냐? 도끼 하나 정도야 뭐 훈지해줘야겠다. 뉴비 많이 죽였으니까 뉴비 도와주게 해야지. 키워서 먹자. 자, 이걸로 캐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걸로. 오! 오!
캐십시오, 캐십시오. 자, 탭 눌러서 제작 가서 도구함을 만드세요.
도구함.
자, 거기다가 나무 조금 넣어두시고. 진짜 조금 넣었네.
한 500개 정도?
자, 비밀번호는 제 생일입니다. 맞춰보십시오.
8월? 8월 12일?
자, 여기도 문을 달았거든요. 여기도 제 생일입니다. 맞추세요.
네?
아니, 못 나와요. 아니, 이분 뭐 하시나?
업그레이드?
아니, 바닥부터 해야지, 바닥부터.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바닥부터, 바닥부터.
아, 바닥부터.
저 문틀도 해야 되고, 가서 나무 좀 캐셔야 될 듯?
넣고.
제 생일 힌트 11월 달입니다.
11월 25일. 11월.
<laughs> 아, 죽었는데? 아, 잠깐만. 이 사람 친남도 없네 진짜.
여기 님 집이에요?
제 집 아니에요.
그러면 저 누구세요?
물건 팔러 왔거든요? 똑똑.
아, 물건 팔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람 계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뭐 파시는데요? 들어와 보세요.
저 이거 갇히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눈치는 빨랐지만 아쉽네요.
시체가,
비 눌러서 만세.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뭘 팔아요?
아, 예, 템을 다 숨기고 다녀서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여기 사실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살려만 보내주시길.
아니 여기 사실래요? 사실래요?
아, 야. 아, 네, 얼마죠?
아니 이 집을 사라는 게 아니라 살라고요.
아, 여기요?
네, 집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사실래요?
네네.
파는 게 아니야. 그냥 여기 무료 분양.
매출건은 보장해 주시나요?
아, 근데 비밀번호 쉬워요. 제 생일입니다.
야, 얘들아, 잠깐만.
에드라가 아니죠. 스스로의 치카라로.
저에게 3분의 시간만 주십시오.
3분 너무 깁니다. 10초 드립니다. 10, 9, 6, 5, 4, 3, 2, <laughs> 1, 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1월 15일, 오케이, 오케이. 참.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일로 오세요. 이제 집 주인 되신 거잖아. 당신 집인데. 축하드립니다. 주택 청약 당첨되셨어요. 인생 피셨네.
아, 떠돌이 상인인데 떠돌이를 못하게 됐어.
아니 뭐 떠돌이 치고는 상인 치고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건 뭐죠?
한번 돌려보세요.
야,
자, 세대 맞는 거예요.
아, 3.
자, 세대 맞는 거예요.
제가 문을 두드려서 죄송합니다.
그 선생님의 원피스 어딨어요?
제가 좀 아래 지역에다가 숨겨놔서 지금 침대가 사라졌거든요.
침대 만들러 갈까요?
아, 네, 좋죠.
자, 그럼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찾으러 가는 거예요. 자, 천을 찾읍시다. 일로 오세요. 앞장서.
네, 잘못 걸렸나봐, 얘들아.
잘못 걸렸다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아,
자, 침대를 만들어야 우리 주택 분양 받았으니까 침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안녕하세요.
아, 원래 이분이 주택 청약 당첨단데 아쉽게도 이분이 또 돼가지고 뭐 리코님 아쉬우면 뭐 어떡해.
아, 원래 당첨자분.
아, 그래요? 원래 제 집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리코님 집으로 만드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해.
뭔데요?
그건 말이죠. 네, 그거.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잘한다!
이야!
이거지! 사장님 나 배운 대로 했어.
잘한다 잘한다. 잘 배웠네.
저게 용사라고? 크크크.
말하고 있어요.
나왔다 들어와.
우와.
강지님이다.
아, 반갑습니다.
집 잘 쓰고 있어요.
네.
월세 드리러 왔습니다. 네, 월세.
아, 좋은데요? 행복하게 사십시오.
선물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괜찮아요. 황구님, 왜 총을 들고 계세요?
네. 아니 저번에 저만 많이 죽이시더라고요. 저쪽 예전에.
억하심정이 있으시구나 저한테.
네, 아니 뭐 그렇다고 억하심정 그런 건 없고요. 그냥 그렇다는 거죠.
싸움은 밖에서,
아하.
저번에 저 뭐 5번 죽이시더라고요.
싸움은 밖에서. 허이 허이.
아, 뭐 제가 황구님인 거 알고 죽였겠습니까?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황구님도 여기 사시는 거예요?
와, 문 닫고 열고 하고 있어.
어머!
쏜 거예요 지금?
총 쐈어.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니 쏘셨잖아 방금.
이거 아니 다른 분들이 쏘셨네. 아니 저
아이고.
아니 방금 제가 문 컨트롤 안 했으면 에어컨 쏘셨잖아요.
총이 어딨다고 제가 쐈겠. 아니 저
아니 봐봐요 선생님, 쏘셨잖아요.
아니 제가.
이거 에어컨 쓰셨잖아요.
어? 와.
아이고.
아유, 저희는 못 봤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쳤네.
자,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선물.
우와.
아니 아까 초반부터 계속 장전을 하시더라고.